안녕하세요. 티앤피개러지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영상은 제네시스 전기차 일렉트리파이드 후퍼옵틱 프나세 틴팅 시공 영상입니다. 전면 프나세 사십, 측면 프나세 삼십, 후면 프나세 삼십을 시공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 시인성에 많은 비중을 두어 밝은 필름으로 시공하였습니다. 밝은 필름에 프나세 고유 색감이 제네시스 차량에 잘 입혀진 듯 매력적으로 보여집니다. 전면 프나세 사십의 시인성입니다. 측면 프나세 삼십의 시인성입니다. 감사합니다.